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안나입니다.
네, 저는 루카입니다. 네.
네, 음,
음,
긴장되시나요?
안 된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죠?
네, 맞아요.
<laughs> 오셨을 때 힘드셨어요? 멀, 되게 머세요, 여기서?
어, 네, 저는 안산 쪽이어가지고 지금 전철 타고, 아, 아, 그 너무 투머치인가?
아, 네네. <laughs> 저는 원래는 수원에 오래 살다가 오산 쪽으로 이사 온 지는 한 십 년 정도 됐고, 이제 네네.
음, 음. 아, 오산에 계세요?
지금 사는 거는 동탄에서 살고 있어요.
어, 그래도 안산하고 가깝네요.
네, 네.
네.
안산은, 안산 요쪽에 있잖아요. 수원 요쪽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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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네네. 본당 생활은 오래 하셨어요? 지금, 지금 본당에서?
어, 네, 저 안산 이사 온 지는 한 십 년 넘어가지고 안나성당 처음에 이제는 컨테이너에 있을 때부터 다녔는데요.
어, 네네. 음, 네네. 본당에 옮긴 지는 얼마 안 돼서, 그러니까 새 본당을 다니고 있어요.
음, 아, 그러시구나.
이, 네네. 이제 지은 지 얼마 안 됐는데, 그래서 아, 사실은 청년미사 같은 것도 없어서 그냥 미사 참례만 하는 수준인 것 같아요.
네네. 아, 청년 아니시잖아요.
그렇긴 하죠. 네. 사실은 그래서 약간 그것도 고민, 고민이에요. 왜냐면 뭔가 이렇게 활동을 하고 싶거든요.
네.
근데 대학생부터 그냥 자연스럽게 청년부 활동하잖아요.
음, 네.
근데 그때 활동할 때 약간 나이가 많은 형들이 있었어요.
음, 음, 음,
근데 그 형들이 이제 저, 저, 저 정도의 나이대였던 거죠. 근데 그 형들을 보면서 나이도 저렇게 많이 먹어서 왜 아직도 청년 활동을 하지?
음, 음. 어, 어, 어.
약간 이 생각을 그냥 했었어요.
복학생 느낌처럼.
네네네네네.
음.
그래가지고 그런 것 때문에 약간 고민은 지금도 사실은 활동을 하는데, 아, 혹시 대학생 애들이 나를 그렇게 보진 않을까?
음. 어, 그렇게 볼 수 있을 수도 있어요.
라는 생각이 있어요. 네네. 네.
겉으로는 환영합니다.
그러니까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laughs> 그것 때문에 약간 고민하고 있어요.
<laughs> 음, 음.
활동을 할지 말지. 커피는 많이 드시는 편이에요?
커피 좋아해요.
좋아해요?
네, 커피 좋아하세요?
어, 네, 저 커피 좋아해요.
음, 네.
근데 젊었을 때는 그래도 하루에 막 다섯 잔? 아메리카노 다섯 잔, 여섯 잔 막 이렇게도 마시, 네.
음. <gasps> 이렇게 된 거를요?
그 스타벅스 막 그란데 사이즈 거를 여섯 잔 막 이렇게 마셨었어요, 하루에.
우와. 네, 네, 네.
근데 그러다가 어느 순간 이제 커피를 너무 많이 마시, 마시니까 스트레스가 같이 있었나 봐요.
음,
그래서 한쪽이 약간 이렇게 마비 같이 그래, 그렇게 오더라고요.
음. 오고.
삼 일을 안 먹으니까 멈추더라고요.
음, 음. 정말요?
네네.
그게 커피 때문이었나 봐요.
네, 그런가 봐요. 그래서 그렇다고 이제 커피가 워낙 좋아했던 사람이니까 그걸 끊지는 못하고 디카페인을 파는 데를 이제 찾아다니거나 아니면 집에서 이제 디카페인 커피를 사서 이제 먹게 됐죠.
음. 아, 음.
세례 받으신 지는 오래되신 거예요?
그렇죠. 전 태어났을 때 받았으니까요. 네네.
아, 저, 아, 모태신앙인 거예요?
제가 듣기로 이제 증조 할아버지니까 꽤 오래됐죠.
음, 음.
그러니까 이제 태어나면 자연스럽게 세례를 줬었던 거고, 네.
오, 아,
견진도 사실은 그래서 되게 일찍 받았죠. 저는 중학교 때 받았으니까.
저도 견진은 중학교 때 받았어요.
네네. 네네.
세례는 여, 일곱 살 때 받았어요.
어, 네네.
저도 성당 다닌 지는 꽤 됐는데 사실 이런 청년 활동 이런 거는 적극적으로는 안 했어요.
음, 네. 음, 음, 네네.
그냥 엄마 손 잡고 미사 다니고 그리고 또 여행 가서서도 그래도 근처에 있는 성당 가서 미사는 꼭 드리고 약간 그런 것들만 해서 해가지고 뭔가 청년 활동을 어렸을 때 했다든지 막 그런 어렸을 때 막 독서하는 친구들, 막 이렇게 복사 서는 친구들에 대한 어떤 로망 <laughs> 뭐 그런 게 있었어요.
음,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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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음, 음, 네. 음, 음, 네네. 그렇죠. 네네. 음, 어.
음.
근데 해보면 또 별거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네. 해보면은 근데 그것도 이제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서.
음. 음, 처음에 성체 모실 때 그런 서, 설레임 막 그런 것도 막 기억이 나네요.
네네. 음, 음.
네.
첫영성체를 받았었던 것도 워낙 어렸을 때, 그때 기억이 있기는 있는데, 그것도 사실은 이제 워낙 흩어졌죠.
음.
워낙 어- 어렸을 때, 어, 어렸을 때였어가지고.
어, 어렸을 때여가지고, 네, 네.
저는 그거 기억밖에 안 나요. 저는 그때는 인천 쪽에 살았거든요.
어, 저 인천이 고향이에요.
아, 그래요? 네, 저는 부천, 부천 쪽에 살았어가지고.
네. 저 부천에서 학교 나왔어요.
아, 그래. 네.
약간 이런 움직임이 거의 좀 겹치네요.
네, 약간 비슷하네요. 네, 비슷하네요.
<laughs> 네, 네.
네. 부모님은 신앙생활을 하세요? 그러면? 어머니, 아버지?
네, 다, 다 이제 세, 네.
다 하세요? 어, 동생도?
어, 시- 어, 네, 다 성당 다니고 세례 받고 있는데 사실 지금 요- 성당에, 네, 핑계긴 하는, <laughs> 그렇긴 하지만.
음, 음, 코로나 때문에? 음, <laughs>
네, 네, 근데 다 가족들 다 세례 받았어요.
음, 음, 어, 음, 음.
저 어렸을 때 다 같이. 음.
어떠세요? 이렇게 하느님이랑 하면 뭔가 이렇게 의지가 되는 느낌이 있으세요? 아니면,
네, 저는 엄청 엄청 의지가 돼요.
음, 음,
저는 조금 성격이 이렇게 완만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욕심도 좀 있는 편이에요.
네, 네,
그래서 내가 계획된 대로 안 됐을 때 조금 좌절을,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아, 이게 왜 이렇게 안 됐지라고 좌절하거나 좀 괴로워하거나 그런 편이긴 했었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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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결국에는 뜻하지 않은 곳에서 또 길이 열리고 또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기회가 주어지고 이런 걸 하니 보니까는 신앙이 없었다면은 정말로 너무 많은 좌절과 너무 많은 그런 우울함?
음, 음, 음,
이런 거를 느끼는 순간에 이기는 거가 참 힘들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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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저는 넘어지면은 그래도 그래 다시 해보자 이런 게 좀 많이 커졌어요.
음, 어,
그, 그래서 저는 부모님한테 항상 감사해요. 나 세례받고 하느님에 대해서 알게 해주고 그게 결국 엄마 아빠잖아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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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저는 엄청 많이 감사해요.
음.